누적된 리뷰와 재구매율은 가장 솔직한 평가입니다. 그 기준으로 상위 세 가지를 골랐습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리뷰 수는 많지 않지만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입소문을 타며 빠르게 순위가 오른 제품입니다. 일 위 제품입니다. 다양한 연령층이 고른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